아, 겨울밤 바다 낚시 생각만 해도 좋죠? 특히 그 쫄깃한 호래기. 근데 이거 하려면 장비 또 다 사야 하는 거 아니야? 이런 걱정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. 오늘 제가 그 고민 그냥 확 해결해 드릴게요. 자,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. 호래기 낚시요? 장비 새로 사지 마세요. 지금 갖고 계신 걸로 충분합니다. 이게 왜냐면 호래기는 비싼 장비로 잡는 게 아니거든요. 섬세한 감각, 그리고 아, 지금 물었구나 하는 그 이해, 바로 거기서 조과가 갈리는 거예요. 진짜 여러분 창고에 있는 그 장비로도 충분히 짜릿한 손맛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혹시 루어 낚시 뭐 한두 번이라도 해보셨어요? 그럼 됐어요. 여러분은 이미 호래기 낚시 떠날 준비가 다 된 겁니다. 어떻게 내가 가진 장비를 200% 활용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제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게요. 이것만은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제일 중요한 핵심 원칙. 호래기는요, 확 하고 물어주는 그런 애가 아니에요. 뭐랄까, 미끼를 그냥 살짝 툭 건드리거나 아니면 그냥 가만히 안고 있을 게가 훨씬 많아요. 그러니까 우리 장비의 목표는 딱 하나. 이 진짜 머리카락 스치는 것 같은 미세한 신호, 이걸 절대 놓치지 않는 감도에 모든 걸 맞춰야 합니다. 자, 그럼 제일 중요한 낚싯대부터 시작해 봅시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 호래기의 그 간사한 입질을 우리 손끝까지 그대로 전달해주는 말 그대로 생명줄 같은 장비거든요. 자, 여기 표 한번 보시죠. 여러분이 갖고 계신 낚싯대가 어디에 속하는지 바로 감이 오실 거예요. 베스트는 뭐니 뭐니 해도 볼락 루어대. 왜냐면 초리대가 엄청 부드럽거든요. 호래기가 미끼를 딱 안았을 때 어? 이거 뭐지? 하고 뱉어버릴 이물감을 거의 안 줘요. 그리고 그 살짝 톡 하고 휘어지는 초리대 끝을 눈으로 보면서 왔다 하고 알 수 있는 거죠. 배스대나 쏘가리대도 못 쓰는 건 아니에요. 체험용으로 한번 해보기엔 괜찮죠. 근데 얘네들은 좀 뻣뻣하잖아요. 그래서 그 예민한 입질을 그냥 씹어버릴 수가 있어요. 다른 낚싯대들도 마찬가지고요. 결국 핵심은 뭐다? 네, 바로 감도. 이걸 얼마나 잘 살리느냐. 그게 전부입니다. 좋아요. 낚싯대는 대충 감이 오셨죠? 그럼 이제 릴하고 라인을 맞춰봐야죠. 이것도 중요해요. 왜냐면 가벼운 채비, 예민한 낚싯대, 이 삼박자가 딱 맞아야 하거든요. 균형이 생명입니다. 릴은요. 아, 이건 진짜 고민 1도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1000번에서 2000번. 그 작은 스피닝 릴이면 뭐든 오케이입니다. 아마 루어 낚시 하시는 분들이라면 하나쯤은 다 갖고 계실 거예요. 그쵸? 아, 근데 여기서 진짜 진짜 중요한 꿀팁 하나 나갑니다. 릴의 드랙. 이거 무조건 약하게 풀어두세요. 왜냐면 호래기가 살이 엄청 연약해요. 드랙을 꽉 잠가놓고 왔다! 하고 딱 채는 순간 다리만 툭 끊어지고 상상만 해도 슬프죠? 그냥 줄이 취 하고 부드럽게 풀려나갈 정도로만 세팅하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.
자, 이제 낚싯줄인데요. 루어 낚시하실 땐 보통 두 가지 중에 고르게 돼요. 우리가 흔히 쓰는 합사. 이건 뭐 0.45에서 0.85 정도면 무난한데 단점이 명확하죠. 바람 불면 막 옆으로 휙휙 날려요. 낚시하기 힘들어지죠. 근데 요즘 많이 쓰는 이 폴리에스테르 라인, 일의 물건이에요. 물에 스르륵 가라앉으니까 바람 영향을 훨씬 덜 받고요. 줄이 쫙 펴져 있어서 진짜 미세한 입질까지 손끝으로 톡 하고 전달해줍니다. 감도는 진짜 최고예요. 다만 좀 약해요. 그러니까 챔질할 때 막 우악 하고 세게 하면 안 되고 살짝 톡 하고 손목 스냅으로만 채주셔야 합니다. 아시겠죠? 자, 지금까지는 새로 사지 말고 있는 걸로 하자 이 얘기를 계속 했잖아요. 근데 딱 하나, 딱 하나만큼은 이거 있고 없고가 완전 다른 세상이다 하는 아이템이 있거든요. 조과를 말 그대로 드라마틱하게 바꿔주는 비장의 무기. 그게 뭘까요? 여러분의 낚시 실력, 물론 중요하죠. 근데 어쩌면 그거보다 더 조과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게 하나 있어요. 과연 그게 뭘까요? 정답은 바로 집어등입니다. 네, 집어등이요. 호래기가 진짜 불나방처럼 빛을 보고 모여드는 습성이 엄청 강해요. 그래서 집어등이 있냐 없냐는 그냥 하늘과 땅 차이, 아니 천국과 지옥 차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다른 건 다 안 사도 이건 꼭 하나 장만하시라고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그럼 이 집어등 어떻게 쓰면 되느냐? 이것도 간단해요. 색깔은 그냥 백색이 제일 무난하고 좋아요. 뭐 가끔 물이 좀 흐리다 싶으면 녹색도 괜찮고요. 근데 진짜 중요한 건 포인트예요. 불빛이 제일 밝은 그 한가운데 거기가 아니에요. 거길 노리면 안 돼요. 빛이 깍 끝나서 어두워지는 그 경계선 있죠? 바로 거기를 노려야 합니다. 왜냐? 경계심 많은 놈들은 꼭 거기 숨어서 기회를 엿보고 있거든요. 이게 진짜 꿀팁입니다. 자, 어떠세요? 들어보시니까 호래기 낚시 별거 아니죠? 전혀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. 이제 진짜 낚시하러 갈 일만 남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핵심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. 맞습니다. 호래기 낚시는요, 내 장비가 얼마짜리다 이런 거 자랑하는 낚시가 절대 아니에요. 내 손끝에 전해지는 그 미세한 감각, 그리고 지금이다 하고 채는 그 타이밍, 이게 전부입니다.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지세요. 여러분이 가진 그 장비로도 충분히, 아니 넘치도록 즐거움을 맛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번 겨울에는요, 부담 갖지 말고 가볍게 장비 챙겨서 가까운 방파제로 한번 쓱 나가보세요. 차가운 밤 공기 속에서 집어등 불빛 하나 켜놓고 그 아래서 느끼는 톡 하는 짜릿한 손맛, 그리고 갓 잡은 호래기 몇 마리 툭툭 넣고 끓여 먹는 그 라면 한 그릇. 이게 바로 겨울 낚시가 우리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이 아닐까요? 과연 여러분에게 진짜 보상은 짜릿한 손맛일까요? 아니면 그 바닷가에서 먹는 뜨끈한 라면일까요?